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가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예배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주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듬뿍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어, 어렵고 힘든 이들에게 우리가 위로와 또 물질적으로 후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아직도 있습니다. 코로나의 위험 속에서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보호받게 하여 주시고 하루빨리 건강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그 명령에 따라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 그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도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에 따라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어린 친구들이 예수님을 어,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나아가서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고 씩씩하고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셨어요. 오늘의 말씀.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여리고성에 사는 라합이에요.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시고 지켜주셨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셔. 그러던 어느 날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미리 살펴보기 위해 두 사람을 여리고성으로 보냈어요. 살금살금 두 사람은 여리고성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여리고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두 사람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때 라합이 두 사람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에 숨으세요.
라합은 두 사람이 들키지 않게 숨겨주었어요. 여리고 사람들이 지나가자 라합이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숨겨준 것을 기억해 주세요. 나중에 저와 제 가족들을 살려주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해 주세요. 네네, 꼭꼭 약속해요. 우리가 여기 왔을 때 약속을 기억할 수 있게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주세요. 라합과 두 사람은 꼭꼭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리고성을 매일 한 번씩 돌아라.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고 크게 외쳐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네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뚜벅뚜벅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칠 일째 되는 날이에요. 두근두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하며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뿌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어요. 그때 여호수아가 외쳤어요. 크게 소리를 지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을 주셨어요. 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우르르 쾅쾅, 와르르 쾅쾅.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먼저 보러 갔던 두 사람에게 라합과 가족들을 찾으라고 했어요. 두 사람은 붉은 줄을 보고 라합과 가족들을 찾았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대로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기린쌤, 기린쌤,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을까요?
그건 말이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안녕.